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시다. 율법의 외적인 형태를 지키는 것에 집중하여 겉으로는 정결하나 율법의 근본적인 목적을 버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을 향해 예수님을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들이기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았음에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외적인 모습에 걸맞는 내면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이 아무리 율법을 가르치고 연구하더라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외적인 믿음의 모습을 대하여 지적하십니다. 앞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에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계명에 대한 정확한 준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의 본질에 대한 민감한 인식과 순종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입으로는 율법의 준수를 외치지만 삶의 모습은 율법과 거리가 멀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가까이 살아가지만 가까운 거리만큼 온전히 지키기 어려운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게 맞는 나름대로의 기준을 세운 후 하나님의 말씀을 그 기준에 맞게 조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보이지 않고 살아있는 생명으로 다가오지 않게 됩니다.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 오르지 못한 거대한 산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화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함께 계신 성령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공의와 긍휼의 하나님, 겉모습에만 머무는 신앙이 아니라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행하는 참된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루살렘을 향해 우셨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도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 주님의 애통함을 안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